유월 초인데 벌써 폭염특보가 발효되는 등 올여름 더위 만만치 않을 전망입니다. 특히 코로나십구 때문에 예년처럼 밀폐된 공간에서 에어컨을 틀고 무더위를 피하는 것도 어려워져서 어르신들과 취약계층 건강관리에 비상이 걸렸습니다. 문은성 기자가 보도합니다.
대전의 한 아파트 경로당. 코로나십구 사태로 지난 이월 이후 벌써 넉 달째 문을 닫아 걸었습니다. 수도권을 중심으로 코로나십구가 다시 확산하면서 여름에도 경로당 문 열기는 어려운 상황입니다.
아, 빨리 좀 문 좀 열어요. <laughs> 우리 지금 갈 데도 없고 지금 날은 더운데 참, 예? 저게다고 요새 아주 아우성이지.
코로나십구 재확산세 속에 은행이나 공공기관 등을 제외한 경로당과 복지관, 보건소 등 대전 시내 팔백여 곳의 무더위 쉼터가 운영을 중단합니다. 당장 독거노인 등 취약계층의 여름나기가 걱정인데 행정안전부는 한여름에 대비해 이런 대형 체육관을 무더위 쉼터로 운영할 수 있도록 권고하고 있지만 대전 시내에서 체육관을 쉼터로 지정한 곳은 아직 한 곳도 없습니다. 코로나십구의 주 전파 경로인 비말 감염의 특성을 고려해 물안개 분사장치도 가동하지 않습니다. 자치단체들은 대신 그늘막 설치를 늘리고 양산 쓰기 캠페인을 벌이는 등 대안 마련에 나섰지만 어르신들에겐 당장 무더위 피신처로 쓰일 것조차 마땅하지 않은 상황입니다.
사람들이 이 운동을 하다가 안 하니까 몸이 너무 아프대요. 그래 기분도 좋고 이렇게 하니까 너무 좋아들 하세요.
특히 취약계층마다 각기 상황이 다른 점을 고려해 맞춤형 지원이 필요하다는 지적도 나오고 있습니다.
쿨 제품보다는 그들이 좀 건강을 유지할 수 있는, 당장 먹거리 문제가, 먹고 사는 문제가 우리 인간에게는 가장 중요하잖아요. 그래서 그 건강으로 이 여름을 이겨낼 수 있도록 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다.
예년보다 일찍 찾아온 무더위에 코로나십구 재난까지 겹치면서 폭염 대책 역시 새로운 방향에서의 접근이 요구되고 있습니다. 엠비씨 뉴스 문은선입니다.